안녕하세요. 여기 오뚜기입니다. 저는 오늘 처음으로 따릉이를 타볼 생각입니다. 강남 쪽이 이렇게나 언덕이 많은지 몰랐어요. 와, 언덕 심하구나. 걸을 때는 별로 딱히 인식하지 못했던 거예요. 와, 여기도 언덕이야. 저기도 언덕. 언덕 세상이네. 그래도 반납은 여기 꽂기만 하면 되니까 그건 좋네요. 아, 그리고 이거 딱 누르고. 고맙다. 당분간 보지 말자. 저는 지금 오뚜기에서 레스토랑을 오픈했다고 해가지고 거길 가고 있습니다. 오뚜기가 가뚜기라고 불리면서 좀 약간 착한 기업 축에 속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뚜기를 샀었는데 제가 팔았었단 말이죠. 오늘 가보고 얘네 잘한다 싶으면 다시 주우려고요. 사실 저는 진라면파가 아니기는 한데 오뚜기 카레는 좋아합니다. 근데 꽤나 언덕에 있습니다. 바로 저기입니다. 저기. 진짜 잘 해놨죠? 외관은 100점 아닙니까? 100점? 이야, 이거 말 안 하면 이게 오뚜기에서 운영하는지 몰라요. 근데 보시면 이게 오뚜기 모양이라는 거? 다 맛있겠다.
그러게, 예쁘게 놨네. 오징어 먹물크림도 맛있을 것 같고, 오징어 삼겹 파채를 하나 하고.
네네네. 첫사랑 IPA랑 롤리폴리 토마토 에일 입니다. 맛집 블로거가 보시기에 어떠십니까?
일단 맥주는 근데 이게 맥주가 Amazing Brewing Company라고 여기 아마 컴퍼니가 이름이 있을 거예요.
맥주. 아,
만약에 이게 맞다면은 여기서 여기 맥주를 쓰신 것 같은데,
네. 아, 또 전문가는 다르시네.
근데 저도
블로거 오빠와 함께하는 오뚜기 식당. 빨리 시작해야겠다.
조금 불기 시작했어요.
빨리 물기 시작했다. 블로거들의 비애야.
블로거들은 맛있는 걸 못 먹지.
<laughs> 블로거들 콘텐츠 잘 봐줘야 돼. <laughs> 이거 오빠 빨리 먹어야겠다. 진짜 퍼졌다. 그냥 음식점 라면도 막 4, 5천 원 하니까 이렇게 주면은 우삼겹까지 올려서 주면 가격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한 4,000원, 5,000원 하니까. 레몬과 오징어의 조화가 또 괜찮을 수 있죠. 어머,
노란색이 오뚜기의 색깔이잖아요.
어머, 노란색이야.
어떻게 보면. 오빠는 오뚜기 안 샀어요, 주식?
아, 난 오뚜기는 있나? 전 종목이 한 150개 정도 있어요.
진짜.
제일 많은 종목이 뭐예요, 오빠는?
삼성전자가 제일 많아.
아,
그 다음에 LG화학,
그러면은 다 우량주네. 그 제일 잘 되는 것들이 제일 많은 것들이.
그 다음에 CJ, CGV.
CGV도 많이 올랐잖아.
CGV 나 거의 100만 원 마이너스였다가 지금 마이너스 18만 원까지 올라왔어. 겨우겨우.
아, 오빠 진짜 고점에 샀구나.
이게 터키 사업 망하면서 완전 망해가지고.
그래서 떨어진 거야?
아니 뭐 그것도 있고 코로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때문에. 근데 코로나 이전부터 CGV 떨어지기 시작했어.
나 CGV 쿠키에서 갔었거든요.
그런
그래서 와 좋다 <laughs> 이러면서 했는데.
아, 터키 사업이 망한 것도 있지만 리라화가 폭락을 하면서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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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그러네.
아마 거기서 큰 손실을 봤을 것 같아.
아,
그 다음에 현대차, LS.
제가 현대차는 이익이에요, 뭐예요?
현대차는 이익이지.
이마트는 이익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마트도 이익이야.
몇 프로?
18%.
이마트는 저점에 잘 샀네.
이마트도 엄청 물려 있었어.
어, 맞아.
산지 오래됐는데,
지금 오뚜기는 54만 7천 원이요.
아, 비싼 주식이네.
예, 비싼데 전 샀다가 팔았거든요.
아,
근데 얘는 약간 진짜 채권 같아. 너무 등락폭이 없어.
이 146만 6천 원인데 뭐야?
예전에.
예전에.
예전에. 아니, 지금 1년 그래프가 이래요. 그리고 이거 5년 그래프로 봤을 때는 1년 사이가 지금 약간 이래.
그러네. 어,
그래서
충분히 오를 여지가 있는 종목이다.
그런 종목이 섹터가 식품이 아니면 들어갈 법한데 식품이어서 약간 뭔가 반전이 없는?
아, 식품이어가지고. 그러니까 확 튀는 게 아니잖아, 이거는.
어,
그냥 배당이 괜찮은 편인가? 나 배당 몰라, 이런 거.
아니요. 배당도 1.426. 그러니까 약간 배당 매력도 사실 없어.
어.
근데 너무 주가 흐름이 너무 재미없어.
마이너스, 전체적 수익률 마이너스 12%.
12?
어.
그 정도면 뭐 언제든 만회할 수 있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구나. 미국 주식.
작년 막 서학개미 난다고 할 때,
몇 월 달에?
작년 한 5월?
어? 그래?
4월, 5월?
근데 왜 마이너스 12%나 돼요?
아, 그러니까 이게 내가 봐볼래?
봐도 돼요?
어, 봐도 돼. 이거 봐.
아, 유니티, 니콜라.
니콜라도 50%까지 갔었다가 지금 마이너스고.
나 나머지는 아예 모르는 거야. 로즈타운 모터스, 그린파워.
그런 거 블로그 보고 잘못 사가지고.
좀 나도 사봐야겠다. <laughs> 나 사봐도 돼요?
사도 되는데,
로즈타운 모터스는 뭐야?
아니, 검색 한번 해보고서 내가 이걸 왜 샀는지 기억도 안 나, 심지어.
해봐. 오늘도 지금 마이너스 18%야.
위에 있는 틸레이라고 그 대마초 관련된 나 700%까지 찍었었거든.
틸레이.
너무 좋아가지고 했는데 지금 50%인가?
나도 틸레이 샀어요. 이게 틸레이가 바이든
바이든 테마주였었잖아, 원래.
테마주잖아요. 결국에는 그 섹터 자체가 또 언젠간 뜰 수 있을 것 같아서 난 계속 갖고는 있어요.
그치.
배당주가 진짜 진짜 괜찮아.
배당주, 나 배당 들어오는 거 되게 조금 들어오더라고.
미국은. 저는 미국 배당주 만 원? 만 원 매달 들어와.
책 들어와? 매달 들어와?
어, 월배당주. 네, 세팅해줄까요? 블랙베리는 내가 아는 블랙베리예요?
어, 그거, 그, 게임스톱 할 때, 올 초에 게임스톱 엄청 올랐었잖아.
그거 왜 샀어? 어,
그때 제2타자로 그, 또 영화관주랑 블랙베리랑 언급된다고 해서 아침에 바로 샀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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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확 떨어졌어, 그냥.
근데 블랙베리 내가 아는 거는 핸드폰 예전에 만들고 그거 안 망했어?
어, 그 블랙베리. 그러니까 안 망했는데,
<laughs> 안 망했어?
아주 망할 건가 봐, 이제. <laughs>
아, 진짜 고점에 샀나 보다.
나 진짜 고점을 샀어.
진짜 완전 여기서 샀나 보다.
원래는 나 플러스 30% 이래가지고, 어, 나 미국 주식 잘한다 했는데, 장이 좋은 거였어.
아니, 근데 오빠 종목들이 다 약간 그거 <laughs> 테마주들을 많이 샀네.
선물할 가치.
그때 한창 이렇게 확 뜨는.
그러니까. 미국 주식은 존버하면 안 되나 봐.
아니야, 근데 미국 주식이 진짜 존버하기 좋은데 우리나라로 치자면 수젠텍 같은 걸 산 거지. <laughs>
나 수젠텍 엄청 물려있다가 최근에 탈출했는데,
우리나라로 치자면 이제 그 진단키트주.
아, 진단키트주 같은 거
우리나라 치자면 진단키트주를 산 거지.
완전 잘못 샀네.
근데 오빠가 그때 이거를 살 법했어요. 왜냐면은 최근에 이 관련주들이 다 떨어져서 산 거 아닐까?
어, 아니, 이거 산지 한참 됐어.
한참 있어요?
어, 나 최근에는 아예 미국 주식을 안 봤으니까
아, 그럼 최근에 막 떨어져서 지금 그런 거야.
이렇게 된 거야. 최근에 이렇게 된 거야.
최근 스토룸은 뭐예요? 뭐야?
뭔지를 모르겠어. 아, 노드스트롬은 백화점 주식.
진짜?
응. 이거는, 마이너스 50%까지 갔었어.
144%나 돼.
오히려 작년에 노드스트롬이.
노드스트롬 이번에 이제 경기 활황되면서 떴나 보다.
그래서, 어,
지금 오빠랑은 11년 알게 된 지 11년 됐는,
2010년 7월이었으니까, 11년이 지금 가면 상황도 엄청 바뀌었어요.
진짜 딱 11년.
베이징을 내가 2008년이랑 16년, 19년 이렇게 세 번 갔는데, 갈 때마다 확확 바뀌어 있었는데, 8년에는 진짜 완전 촌스러운, 약간 뭔가 촌스러운 그런 거였는데, 16년에 가니까 막 그런 신문물들 있잖아. 막 배달도 막 하고, 막 미니소 같은 그런 샵들 막 있고 막 그래가지고 되게 신기했었는데, 19년에 가보니까 더 그냥 힙하게 확 변했더라고, 베이징이.
베이징이?
힙한 부분은 충분히 서울보다 더 힙한 느낌?
전 베이징을 초등학교 때 갔나.
초등학교 때. 그러면은,
그때 베이징에서 여자들이 다 머리를 짧게 자르고 있었어요. 그래서 가이드가 한 말이 왜 여자들이 다 머리가 짧은 줄 아냐.
음,
왜냐 물어봤더니 못 살아서 이가 많아가지고 그랬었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베이징이.
아,
신기하다.
그 약간 블로그도 가게 교류의 장을 너가 만들었던 걸로, 어, 얼핏 기억이 나는데, 나
내가? 와, 열심히 살았네.
열심히 살았지. 약간 그때 10년 전에는 정말 그, 막, 그 블로거도 연결고리 약간 이런 거 아니었어?
어, 맞아요, 맞아요.
너가? 그런 느낌으로.
I could be wrapped around your arms instead of being lonely. We could be gazing at the stars, but no.
다 오뚜기 굿즈를 이렇게 판매를 하는데 되게 세련되게 잘 만들어놨다.
노란 색깔 패키지.
그냥 노란색도 그렇고 너무 정형화돼 있다 그래야 되나? 패키징이?
근데
그 제품 라인들이 다 똑같아.
다 똑같이 카레도 그렇고 라면도 그렇고 오뚜기가 자기만의 그 브랜드 색상을 그렇게 고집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뭐 되게 일관성이 있어서 좋긴 한데 한번 바꿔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어. 어. 맞아, 맞아.
그냥 고급스러운 느낌. 신라면이 블랙을 만들었듯이 오뚜기도 뭔가 좀 프리미엄한 이미지를, 물론 이런 공간으로 프리미엄한 이미지를 주는 것도 좋긴 한데
어, 어, 맞아요. 근데 이번에 디자인 이런 걸 보니까 능력은 있네.
다 좋은 직원들 또 이렇게 롤리폴리
오뚜기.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 아, 롤리폴리가 그 오뚜기란 말이잖아요. 그냥 오뚜기 느낌이 안 나는데 더 사고 싶어. 롤리폴리.
오뚜기라고는 안 써 있으니까
오뚜기라고 안 써 있어서 더 좋아, 근데.
잘.
막 진로 이런 데 아예 패키징 해가지고 팔잖아요.
그치, 진로 패키징해서 팔지.
근데 그렇게 오뚜기를 해놨으면 어땠을까? 별로였을 것 같아, 또. 이 분위기에.
아, 여기다.
진짜 잘 해놨다.
여보세요.
오빠 저거 타봐야죠. 해봐, 계속.
근데 몸무게가 많이 나와서 지금 이거 위험한 것 같은데 이거 아니 돌아가진 않아.
<laughs> 내가 돌려줄게요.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laughs> 이거 잠깐만. <laughs> 그 힘을 반동으로 해봐봐.
뒤로 넘어갈 때 완전 무섭지 않아 이거?
여기는
Beautiful woman, I felt it deep inside. Beautiful woman, people are talking me down.
제가 angelina 따라하기를 해볼게요.
<laughs> 한 번 돌아줘야죠. 이런 오피스 상권에 핫한 게 있을 때의 단점은 거기 말고는 또 2차로 가거나
맞아요. 갈 수 있는 데가 없어요.
코스로 갈 수 있는 데가 없어.
지금.